테슬라 모델 Y를 드디어 국내 최초로 공개한다고 해서 롯데월드몰에 왔습니다. 딱 봐도 상당히 큽니다. 지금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위로 올라가면서 보고 있는데요. 모델 3를 기반으로 만든 게 모델 Y인데 옆에 위에 있는 가장 테슬라에서 큰 모델 X와 비교를 해도 그렇게 큰 차이가 안 납니다. 신기합니다. 안녕하세요. INFORNEER입니다. 오늘은 테슬라 모델 Y를 국내 최초로 공개한다고 해서 롯데백화점 영등포점과 롯데월드몰을 직접 방문해 보았습니다. 함께 보시죠. 여기 롯데백화점에선 테슬라의 전 모델 라인업을 만날 수가 있었습니다. 모델 S, 2012년 양산된 준대형 전기 세단입니다. 모델 3, 2017년부터 양산된 중형 전기 세단입니다. 한국에서도 아주 많이 팔렸죠. 그리고 모델 X, 2015년부터 판매된 준대형 전기 SUV입니다. 팔콘도어가 아주 인상적이죠. 멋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오늘 공개된 모델 Y, 2020년 미국에서 판매가 시작된 중형 전기 SUV입니다. 자, 눈치 빠르신 분은 대충 아셨죠? 왜 이렇게 차를 나열했는지. 바로 SEXY를 의미합니다. 2008년도에 로드스타를 시작으로 전기차를 처음 만들기 시작했을 때 엘론 머스크가 선언한 게 있습니다. 전기차도 섹시해질 수 있다고. 지인의 테슬라 모델 3 퍼포먼스를 타고 이동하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타서 그런지 벌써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로 넓어진 화면이 눈에 띄네요. 예전에는 테슬라 오른쪽 왼쪽 한 차선 정도밖에 안 보였는데 지금은 두 차선이 저렇게 보입니다. 대단하네요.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는 맵은 T맵을 기반으로 이제 하게 되었고요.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FSD를 재작년 말에 구입을 했는데요. 그 당시만 해도 770만 원이었는데 지금 점점 가격이 오르고 있죠. 미국에서는 10,000불 정도 하고요. 테슬라 주식처럼 빨리 사는 게 유리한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 저렇게 자동으로 차선 변경을 해주고 있습니다. 며칠 전 한 모델 3 오너가 모델 Y로 trade-in을 하고 싶은데 이 FSD 서비스를 다시 돈을 내야 된다는 게 좀 억울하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엘론 머스크가 친절하게 답변을 달았는데요. FSD를 독립적인 서비스로 봐서 trade-in 하는데 어느 정도 가치를 인정해 주는 것을 고려해 보겠다고 답변을 달았습니다. 오늘 롯데월드몰 1층 아트리움입니다. 모델 Y 빨간색을 보려고 왔고요. 개인적으로 테슬라는 빨간색과 파란색 모델이 상당히 예쁩니다. 전면부만 보면 모델 3인지 Y인지 잘 구별은 안 갑니다. 이 차량은 지금 모델 Y 퍼포먼스고요. 퍼포먼스는 21인치 휠이 기본으로 장착이 되고요. 테슬라 하면 유명한 게 또 단차죠. <laughs> 모델 Y는 단차가 상당히 개선되었습니다. 열심히 찾아봤더니 이렇게 운전석 쪽에 점점 틈새가 벌어지는 거, 이외에 그렇게 크게 거슬리는 단차는 찾지 못했습니다. 모델 Y는 모델 3에 비해서 전장은 56, 전폭은 137, 전고는 181, 휠 베이스는 15mm씩 길어지고 넓어지고 높아졌습니다. 옆에서 보시면 확연하게 다른 점을 느낄 수가 있고요. 자, 그러면 가장 궁금했던 뒷좌석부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델 3와 비교를 하고 또 모델 X와도 좀 비교를 하고 싶어 가지고요. 일단 미국차답게 시트는 넓고 편안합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주먹 두 개가 들어가고도 남는 공간이 있고요. 살짝 높아서 다리도 이렇게 펼쳐서도 충분히 앉는데 부족함이 없고요. 그리고 이렇게 뒷 공간이 다 평평해서 성인 3명이 앉기에도 전혀 부족함이 없어 보입니다. 실내 디자인은 모델 3와 비교해서 크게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특히 센터 fascia의 15인치 터치 스크린도 같은 거고요. 다만 원래부터 광활했던 이 선루프, 아니 선루프가 아니라 glass roof라고 하던데 는 더 광활해졌습니다. 다시 뒷좌석을 보시면 이렇게 가운데에 팔걸이가 있고요. 컵 홀더 두 개가 있고요. 한 가지 눈에 띄는 점 중에 하나가 뒷좌석이 recline이 됩니다. 제가 해보니까 3단계 정도로 구분이 되는데 상당히 편리했습니다. 장거리 운전 시 도움이 되겠죠? 프론트에 있는 트렁크라 그래서 frunk라고 하죠. 모델 3에 비해서 확실히 넓어졌습니다. 깊어졌고요. 예전 모델 3 같은 경우는 보스턴 가방 하나 정도 넣으면 꽉 찼다고 봤을 때 지금 이 frunk는 보스턴 가방 2개 정도 넣고도 충분히 여유가 있어 보입니다. 자, 그러면 가장 기대가 되었던 트렁크 공간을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전동 트렁크가 이렇게 기본으로 장착이 되고요. 기대했듯이 트렁크의 공간감, 활용도는 아주 좋아 보입니다. 폭은 94, 세로는 108cm, 폴딩 시 200cm까지 늘어나고요. 이렇게 밑에 수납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모델 3 같은 경우도 골프백 2개는 충분히 들어갔었는데요. 이렇게 모델 Y는 <laughs> 이렇게 세워서 골프백 2개를 넣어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다양하게 활용할 수가 있을 것 같아서 아주 좋아 보였습니다. 아참, 모델 Y는 3열 옵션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아이들이 타기에 딱 좋은 정도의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요새 전기차 하면 빼놓을 수 없는 덕목이죠. 차박. <laughs> 이렇게 뒷좌석을 접으면 거의 평평해집니다. 그래서 차박을 하는데 정말 좋은 조건을 만들어 주고요. 폭 94, 길이 200cm 정도 되는 매트리스를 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제가 한번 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델 3 같은 경우는 누워보면 실링 가운데에 있는 바가 눈에 거슬리는데요. 모델 Y 같은 경우는 glass roof를 온전히 즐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앞좌석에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신차를 만났을 때 뒷좌석과 트렁크를 먼저 본 경우는 이번이 처음인 것 같네요. <laughs> 아까 언급한 것처럼 앞좌석은 모델 3와 크게 달라진 점이 없고요. 몇 가지 마이너 업그레이드가 있는데요. 이렇게 center fascia에 있는 포켓이 슬라이딩 도어로 바뀌었다는 점, 그리고 초기 모델 3에는 없었던 무선 충전 패드가 2개 장착이 돼서 나온다는 점, 그런 점들이 좀 개선이 되었고요. 그리고 사이드 미러 같은 경우는 여전히 광각 미러로 교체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차체가 높기 때문에 시야는 모델 3보다 좀 더 좋아진 걸 느낄 수가 있었고요. 실내 공간을 다시 한번 보시면 역시나 이 광활한 glass roof가 정말 일품이고요. 날씨 좋은 날 파란 하늘과 밤에 별들을 보는데 정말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들이 좋아할 것 같네요. 그리고 이 실내 공간도 모델 X가 좀 부담스러우셨던 분들이나 모델 3가 좀 너무 작았다고 생각하셨던 분들한테 정말 딱 적합한 사이즈일 것 같습니다. 모델 3도 정말 많이 흥행을 했는데 모델 Y도 한국에서 정말 인기가 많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모델 Y의 검은색이 상당히 궁금했는데요. 블랙 간지가 철철 넘치는 거는 아주 좋았는데 차체가 살짝 작아 보이는 경향이 좀 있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현장에 방문하셔서 직접 보시길 추천드리고요. 저는 기회가 되는 대로 모델 Y를 시승해보고 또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 모델 Y를 고려하고 있으셨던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INFORNEER TV는요, 유용한 정보는 공유되어야 한다고 믿는 엔지니어가 들려주는 리뷰 채널입니다. 자동차뿐 아니라 스마트폰, 무선 이어폰 같은 IT 기기, 여행, 골프 관련 컨텐츠들로 채워져 있습니다. 저와 비슷한 관심사가 있으신 분들은 구독과 알림 설정 해주세요. 본업은 엔지니어라 자주 올릴 수는 없지만 유용한 리뷰는 신속히, 열심히, 꾸준히 만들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